안녕하십니까. 김남진 특수교육학의 김남진입니다. 일명 저는요, 코르셋으로 밀고 있습니다. 어, 한국, 어, 대한민국 특수교사 코르셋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들만의 코르셋을 입으십시오. 그리고 대한민국 특수교사가 되십시오라는 게 저의 슬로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비 기본이론 과정이고요, 일월에서부터 삼월 동안에 이루어지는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긴 시간은 아닐 겁니다. 짧은 시간 동안 저한테 집중해 주시고, 음, 어떤 강의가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장단점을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시고, 어, 강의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우선 간단하게 이 글귀 한번 볼까요? 작년에도 똑같은 글귀를 썼어요. 새로운 글귀 제가 준비하고 싶었는데 게을러서가 아니라요, 이 글귀보다 좋은 글귀가 없을 것 같아서요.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는 왜 죽은 자리에서 거듭 죽고 넘어진 그 자리에서 거듭 넘어지는가? 와닿죠? 와닿죠? 제가 한 말이냐고요? 안타깝게도 제가 한 말은 아닙니다. 김훈 작가님께서 하신 말인데, 이 말이 이제 여러분들보다 연배가 많은 저에게도 너무나 와닿아요. 오늘 와닿고 내일 봐도 또 와닿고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항상 생각하지요. 그래, 나는 죽은 자리에서 안 죽을 거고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는 또 안 넘어질 거야. 그러려면, 그러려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이 방법을, 이 생각, 이 방법을 생각하기 위해서 저는 매일 고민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이 고민, 제가 하는 고민 같이 동참하셔야 되죠. 왜냐? 시기가 됐습니다. 일월 시작이 됐습니다. 이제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혹은 다른 사람들이 넘어졌던 그 자리에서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은 무엇을 해야 될지를 이제 결정해야 되는 시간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안 그러면요, 안 그러면 죽은 자리에서 거듭 죽을 거고요. 남들이 넘어진 그 자리에서 여러분도 똑같이 넘어질 수밖에 없으니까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연간 강의 일정 간단하게 살펴보고 일월에서부터 삼월까지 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전체 십이월 달까지 하게 되면 육 단계로 여섯 개의 과정이 있습니다. 십이월 달 빼고 이론 과정만 하게 되면 다섯 개 과정이고요. 그 중에서 일월 달부터 삼월 달까지의 과정이 기본 이론 과정, 제가 명명하기를 그렇게 명명돼 있고, 특수교육학 전반에 걸친 기본 이론을 훑어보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여기에서 제가 기초 이론이라고 이야기 안 드렸습니다. 기본 이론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기본은요, 토대가 되는 이론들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떤 부분으로든 충분히 확장할 수 있는 성격을 갖고 있는 이론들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 이론을 훑어볼 겁니다. 그 이후의 과정을 위해서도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일월부터 삼월이 끝나면 구조화가 이루어질 겁니다. 구조화가 이루어질 것이고 구조화까지 모두 끝나면 기출문제를 진행을 할 거고요. 기출문제가 끝나면 기출동형 및 응용 문제가 이루어질 것이고 이제 시월 달부터 십일월까지는 실전 모의고사 문제 풀이 과정이 이루어질 겁니다. 이와 같은 일련의 과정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과정이 뭐냐 그러면, 표현은 그렇죠. 기본이 들어가니까 제일 쉬운 과정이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지만 제일 중요한 과정입니다. 여러분이 첫 발을 내딛는 그런 엄청난 중요한 그런 과정이 기본 이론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개강 언제 하냐고요? 개강은요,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칠일입니다. 일월 칠일은 목요일이 되더라고요. 목요일이고 한 시부터입니다. 점심 식사 하시고 나서 한 시부터입니다. 한 시에 개강을 하고 수업은, 수업은 언제 이루어지느냐 그러면 목요일과 금요일에 이루어집니다. 목요일과 금요일, 그러니까 일월 칠일 날 개강을 했고 일월 칠일 목요일, 다음날 금요일부터 계속 똑같은 패턴으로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총 몇 시간 이루어지느냐? 주당 열세 시간입니다. 주당 열세 시간. 요 열세 시간에는 금요일 점심시간은 제외한 겁니다. 그러니까 수업 시간만 해서 점심시간 빼고 수업만 이루어지는 시간이 열세 시간이 이루어집니다. 주당 열세 시간. 그래서 구체적으로 보니까 목요일에 여섯 시간요. 어우, 보니까 한 시부터 시작한다 그랬잖아요. 그쵸? 한 시부터 시작을 해서 몇 시까지 하냐 그러면 저녁 일곱 시까지요. 저녁 일곱 시까지 열심히 하고 나서 여러분들, 어, 댁으로 돌아가신 다음에 식사 시간을 가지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이제 그럼 금요일은요, 아침에 일찍 오는 거 겨울이라 추워요. 그래서 열 시부터, 열 시부터, 열 시면 조금 풀립니다. 풀리길 또 바라고요. 열 시 정도, 열 시에 시작을 해서 열두 시까지 열심히 공부할 거예요. 열 시, 열두 시까지 열심히 공부한 다음에 한 시간 무슨 시간을 가져야 된다? 그렇죠. 당 보충해야지. 한 시간 점심시간 여러분들에게 드릴 겁니다. 우리 노량진 학, 어, 우리 박문각 학원 근처에 있는 다양한 식당들 이용을 하셔갖고, 그때 되면 아마 코로나 좋아지겠죠? 어, 옆에 식당 가셔갖고 식사 맛있게 드시고 나서 조금, 어, 소화도 시킨 다음에 다시 한 시부터 열심히 또 달릴 거예요. 몇 시까지 달린다? 여섯 시까지 달릴 겁니다.
여섯 시까지 열심히 달리면 그날 몇 시간 공부한 겁니까? 일곱 시간 공부한 거예요. 집으로 돌아가실 때 상당히 뿌듯하시겠죠. 그쵸? 어, 상당히 뿌듯하실 겁니다. 그래서 목요일날 공부 시간만 여섯 시간, 금요일날 일곱 시간 이렇게 해서 열세 시간을 저에게 할애해 주십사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길래 하루에 일주일에 열세 시간씩이나 한다는 이야기입니까? 한번 볼까요? 목요일, 금요일 이렇게 강의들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진다. 그쵸? 어, 과정은 일월부터 삼월까지 이루어지는 과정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보니까 사 주씩 쭉 가는데 오, 행동지원 여러분들 범위가 상당히 많아요. 범위들이 상당히 많은 것들 양일간 이렇게 걸쳐지게 잡고 하다 보니까 일곱 개 챕터, 어, 저의 책이 두 권으로 돼 있는데요. 한 권당 챕터가 일곱 개의 챕터로 돼 있어요. 그 한 권을 나가는 데까지가 몇 주가 걸렸냐 그러면 오 주가 걸리더라고요. 제가 대략 어림잡아 보니까 작년도 기준으로 해서, 어, 수업 시수 시간을 이 정도 할애하게 되면 한 단원 나갈 거야 라는 기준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것을 토대로 해서 배정을 했더니 이월달 첫째 주까지 해야 그 책을 마무리가 지을 수가 있더라고요. 딱 마무리 지었잖아요? 아니나 다를까 휴식 시간이 딱 찾아오네? 설 휴강이 있습니다. 설 휴강이 있습니다. 아, 쉽니까? 예, 쉬어야죠. 사람인데. 아, 수험생인데 쉬냐고요? 수험생은 사람 아닌가요? 수험생도 사람입니다. 머리도 쉬어줘야지요. 이때 쉬려면 오월 첫째 주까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셔야죠. 열심히 공부한 다음에 쉬어야 진정한 휴식 아니겠습니까? 남들 쉬는데 여러분들 공부하지 마십시오. 남들 쉬는데요. 집안 식구들 쉬고 있는데 여러분들 수험생이라고 인상 쓰시면 안 돼요. 같이 쉬셔야죠. 온 가족들 전부 모여 있는데 열심히 고-, 공부하신 다음에 육 주차 들어오시거들라 설날입니다. 오, 설날엔 가족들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다시 충전하신 다음에 또 열심히 달릴 겁니다. 칠 주차부터 해서 쭉 달려서 어, 삼월 둘째 주까지가 되면 종강일이 삼월 십이일이 되더라고요. 캘린더 갖고 체크를 해보니까. 그래서 삼월 둘째 주가 되면 모든 수업이 종료가 됩니다. 모든 수업이 종료가 된다. 어, 이제 현장, 어, 이 현역 학생들, 우리 재학생들 생각을 하게 되면 조금 욕심내면 삼월 첫째 주에 모든 걸 종강을 하면 좋겠지만, 그런 생각도 해봤거든요. 삼월 첫째 주에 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도 했는데 하려면 얼마든지 해요. 이거 한 뭐 두 시간, 세 시간씩만 늘려도 충분히 땡길 수는 있는데 효과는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봤어요. 그 다음에 효율성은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더니 내 혼자 강의하는 거면 모르겠지만 수업을 해야 되잖아요. 여러분 어, 이해도 시켜야 되고 여러분이 따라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수업의 주인공은 여러분이잖아요. 여러분한테 결코 득이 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현역 학생들이 수업을 듣는다 손 치게 되면 요 십 주차, 실질적으로는 구 주잖아요. 그렇죠? 요거 휴강을 포함하면 십 주지만 수업만 이루어지는 건 구 주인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참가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많은 너무 안타깝게 생각하지 마시고 효율성과 효과성이라는 부분을 염두에 두고 이렇게 배정했다라고 생각을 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못 다, 어, 이걸 다 기간 내에 못 맞추면 어떻게 합니까? 제가 그래서 당구장 표시에서 살짝 써놨습니다. 필요하게 되면 그날 수업 시간을 살짝, 어, 오버해서 할 수도 있는 거고, 필요한 경우에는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만은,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만은 보강을 한번 실시해서라도 이 정해진 기간 내에 모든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전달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특징 볼까요? 뭘 할 거냐? 제일 제가 염두에 두고 있는 건 제일 위쪽에 나와 있는 강의 목적인데요. 특수교육학에 사용되고 있는 용어, 특수교육학 용어하고 이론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개념을 형성시켜 드리는 게 최우선입니다. 일월부터 삼월까지 여러분들에게 제가 제일 중점적으로 해드리고 싶은 건 요거예요. 요거 외에는 없습니다. 모든 걸 다 다루는 게 아니고요. 임용시험 대비를 위해서 꼭 필요한 부분들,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진짜 각인시켜야 될 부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수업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기본 이론 쭉 훑어봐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기본 이론 훑어볼 것이고 여러분들에게 탄탄한 토대를 닦아드릴 것입니다. 열네 개 영역으로 돼 있습니다. 열네 개 영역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임용시험 준비의 필수 내용은 여러분들 필수적인 내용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들에 대해서 전반적 이해를 제가 증진시켜 드리고자 최선의 노력을 할 겁니다. 다음으로 이 당연한 거고 일월부터 삼월 동안에 이루어지는 내용이니까 그 어떤 수업도 전부 이와 같은 미사여구를 사용을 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근데 저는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일월부터 삼월까지 이제 갈 길이 멉니다, 여러분. 갈 길이 멀어요. 근데 이게 정답이야 라고 이야기해 주는 건 얼마나 쉬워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정답 이야기해 줄 게 아니라 공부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지속적으로 안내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분명히 앞에 이야기 드렸던 기본 이론들에 대해서는 쉽고 명쾌하게 설명해 드릴 겁니다. 제가 학원 강의 경력은 짧지만 현장 강의 경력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지식 수준을 갖고 있는 애들의 특성을, 학생 여러분들의 특성을 잘, 알, 잘 알고 있습니다. 무엇을 어려워하는지 저하고 상담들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수준별 접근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쉽고 명쾌한 강의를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고자 합니다. 어떤 학생이 주된 타겟이 되겠습니까? 학원이니까 누구는 받고 누구는 받지 않겠습니까? 다 받습니다. 다 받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이제 임용시험 준비하는 학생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그렇죠? 무서울 겁니다. 그런 학생들에게는 마중물, 마중물 아시죠? 예전에 이 펌프할 적에 펌프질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물 살짝 붓는데 그걸 마중물이라 그런단 말이에요. 마중물 같은 과정이 될 겁니다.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정답이 저거구나가 아니에요. 아, 이렇게 공부하면 되는 거구나 라는 부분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릴 거고, A에 대해서는 이거야 라고 해서 명확하게 제가 정답을 뭐야 접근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드릴 겁니다. 두 번째, 공부는 해봤는데 여전히 어떻게 임용시험 준비해야 되는지 모르는 수험생들도 있습니다. 그런 수험생들에게는 나침반과 같은 길라잡이 과정을 제가 나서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앞서 연간 강의 계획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죠? 그게 일종의 나침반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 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공부해 가시면 되고, 각 영역별로도 또한 마찬가지로 틀이라는 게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제가 그 방향까지도 같이 잡아주는 길라잡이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세 번째 같은 경우 N수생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N수생 많이 알지요. 많이 압니다. 공부한 횟수가 있는데, 공부한 횟수가 있는데 많이 알겠죠. 그런 학생들에게는 여전히 풀리지 않는 궁금증들이 있을 거예요. 계속적으로 수업은 들었지만 풀리지 않는 궁금증들이 있습니다. 저도 있습니다. 저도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공부해 왔는데 풀리지 않는 궁금증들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런 학생들에게는 시원하게 전체를, 특수교육학 전체를 깊이 있게 보고 그 다음에 시원하게 볼 수 있는 사이다 같은 과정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와 같이 제가 어 좀 심혈을 기울여 봤고, 이제 특이사항이라는 게 있습니다. 일월에서부터 삼월 사이의 특이사항은 뭐냐 그러면 장특법 있죠. 장특법을 제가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암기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연스럽게 억지로 앉아갖고 외워, 오늘부터 외워야지 이렇게 해서 외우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물론 조금 오버해서 이야기한 거네요. 그렇죠? 어떻게 뭐 암기 안 하려고 했는데 자연스럽게 암기는 되겠습니까? 최소한도로 여러분들이 에너지를 쏟더라도 암기가 되게끔, 암기가 될 수 있게끔 제가 특강 영상 제공할 것이고요. 특강 영상 제공할 것이고, 그 다음에 칠 회에 걸쳐서 형성평가를 실시를 할 겁니다. 누군가가 자꾸 옆에서 통제를 해줄 때하고 통제를 안 해줄 땐 조금씩은 차이가 나요. 사람마다 조금, 조금의 차이는 있겠죠. 조금의, 아주 조금의 차이는 있겠죠. 어, 관리 안 해도 잘하는 학생도 있을 거지만, 물론 그 부분 있겠지만, 어, 제가 칠 회에 걸쳐서 형성평가를 실시할 겁니다. 형성평가는 육 회가 되는 것이고, 각 장별로요. 장특법의 각 장별로 육 회를 실시할 것이고, 그 다음에 모든 장, 장특법 전체를 놓고 총괄평가를 일 회 실시할 겁니다. 그래서 총 칠 회에 걸쳐 갖고 평가를 실시하고자 합니다. 언제 볼 겁니까? 주에 열세 시간 시간이나 강의하면서 또 강의하시게요? 그건 아니고요. <laughs> 그건 아니고 온라인을 통해서 특강 영상 제공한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문제하고 그 다음에 정답도 마찬가지로 온라인을 통해서 제공을 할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오늘 내가 외웠던 거에 대해서 셀프 체크해 보시면 되잖아요. 그렇죠? 셀프 체크해 보시고 어, 어, 이 부분이 아직은 내가 조금은 더 암기에 신경을 써야 되겠구나 라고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참고하시라고 제가 어, 형성평가 실시하는 것이고 정답도 제공하는 겁니다. 풀이 과정은 지금까지 말씀드렸듯이 없습니다. 그 다음으로 어, 스터디 많이 문의하세요. 근데요, 정작 스터디를 꾸리는 게 쉽지만은 않아요. 왜냐 그러면 어, 전공 학교급이 전부 달라요. 그쵸? 학기 초가 되게 되면 우리 개강을 하게 되면 유아특수, 초등, 중등 이렇게 세 개 학교급이 있습니다. 전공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지역별로도 또 나뉘어요. 지역에서 올라오시는 학생들도 있고 서울에서 그 다음에 경, 인근 경기도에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스터디 짜는 게 수월치가 않습니다. 우리 지역에서 올라오신 분들께서는 수업 마치면 또 바로 내려가셔야 되고 이런 요소들이 있다 보니까 꾸리기가 상당히가 상당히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다만 여기에 나와 있는 대로 스터디를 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아까 거 모든 것들을 고려를 해서 스터디를 꾸려드리기는 합니다. 스터디 꾸려드릴 거고 의무사항은 아닙니다. 정리하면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스터디를 구성을 해서 운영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교재 한번 볼까요? 교재는 우리가 작년에 이천, 이천 년도, 이천이십 년도에 어, 책이 나왔습니다만 그 책은 이제 새롭게 개정이 되고 있습니다. 개정이 돼서 두 권이 전부 개정이 돼요. 전부 개정이 돼서 나오고 있으니까 그 책을 갖고 합니다. 과거의 책이 상당히 압축되어 있던 책이라 그러면 이번에는 혼자 공부하시는 분들도 상당 부분 있다라는 거 제가 알고 좀 풀었었습니다. 그 다음에 내용도 상당히 보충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책도 많이 두꺼워졌겠죠. 많이 두꺼워져서 음, 그 책을 갖고 그 책을 갖고 새롭게 시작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책이 완전히 완벽할 수는 없어요. 수업을 하다 보면 필요한 보충 자료가 있을 수가 있겠다. 그쵸? 그러한 보충 자료가 발생을 한다라고 치게 되면 제가 다시 또 유인물로도 어, 보충 자료를 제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부분들을 통해서 강의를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어떻습니까? 일월부터 삼월까지의 강의 내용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시켜드렸는데 작년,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하고 비교를 해보게 되면 교재도 바뀌고요. 교재도 바뀌고, 어, 좀 접근 방식도 좀 달리 하려고 합니다. 일 년이라는 시간이 저한테 준 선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제가 여러분들하고 상호작용을 하면서 느꼈던 그런 부분들을 이번 강의에서는 모든 걸 담아 보려고 저도 구상을 했고, 책 하나만 보더라도 어, 좀 방대해졌거든요. 어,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새롭게 다가서려고 하니까 저를 믿고, 저를 믿고 다시, 어, 이번 일월부터 삼월까지 한번 달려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자, 저의 슬로건이라 그랬습니다. Put on your corset, be a corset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맞는 옷을 입어야 되죠. 여러분들에게 전략적으로 접근해줄 그럴 강사가, 그런 강사가 필요합니다. 바로 저가 아닌가 싶습니다. 코르셋 입으시고 이제 십이월 달, 십이월 달 되는 합격자 발표에서 여러분은 대한민국 특수교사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월 달이 되게 되면 합격증을 받으실 수가 있겠죠. 그렇죠? Be a corset 이렇게 이야기 됐습니다. 반대로도 생각을 해볼까요? 저, 여러분들에게 맞는 코르셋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제발 여러분은 코르셋이 되어주기만 하십시오. 저의 간절한 바람입니다. 아, 이렇게 와서, 이렇게 해서 일월부터 삼월 과정까지에 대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어, 일월 칠일 개강일에 현장에서 반가운 얼굴로 뵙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